오케이. 자, 파트 원은요, 우리가 그림을 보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오답 소거. 쌤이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. 뭐를 해라? 오답 소거. 오답을 찾아서 버려라. 그래야지 정답 도출이 굉장히 쉬워집니다. 자, 파트 원 오답 유형 좀 볼게요, 여러분. 첫째, 그림에서 안 보이는 뭐? 동사, 명사가 나올 시에는 오답입니다. 자, 그림을 보고 찍는 거잖아. 그림에서 지금 안 보이는 동사, 명사가 들릴 시에는 당연히 버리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동사. 우리 동사에 대해서 한번 말해주세요. 여러분, 동사. 무슨 동? 움직일 동에서 왔습니다. 자, 움직일 동 하면은 지금 뭐를 나타내는 거야? 동작 또는 뭐를 나타낸다? 상태. 이런 것들을 동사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다? 가르치다. teach. 동사예요. 자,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공부하다. 동사입니다. 앉아 있다, 일어나다, 걷다, 먹다, 춤추다. 자, 이런 것들을 동사라고 합니다. 자, 우리 명사는 무슨 명에서 왔다, 여러분? 이름 명에서 왔죠. 자, 내가 이름 붙여서 말할 수 있는 게 죄다 명사입니다. 여러분, 사람 명사죠. 그죠? 또는 뭐야? 사물. 내가 이름을 붙여서 말할 수 있는 것들, 이런 걸 명사라고 그래요. 자, 여러분 앉아있는 의자, 그죠? 공부하고 있는 책상, 그죠? 자, 우리 지금 보이는 화면, 칠판, 이런 것들을 죄다 명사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그림에서 안 보이는 동작, 상태, 사람, 사물 찍지 말라는 거 너무 당연한 얘기죠. 오케이. 자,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.